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 등으로 국내 농업의 설 자리가 갈수록 좁아지고 있는데요. 이 같은 문제를 사회농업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사회농업은 농촌 자원을 활용해 도시 은퇴자나 고령자에게 치유와 요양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형태의 농업을 말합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농촌 지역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 사회농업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경기연구원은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위기와 기회의 농업농촌, 혁신과 포용으로 풀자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농촌 지역은 도농 간 소득 격차 확대에 따라 농가 인구 감소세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청에 따르면 2010년 306만 명 규모였던 국내 농가 인구는 2021년 222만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반면 농가 인구 가운데 65세 이상 고령농이 차지하는 비중은 2010년 31.8%에서 2021년 46.8%로 증가했습니다. 경기연구원은 도농 소득격차 심화, 농촌 소멸 등과 같은 농업계의 만성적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사회농업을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회농업은 농민들이 농촌 자원을 활용해 은퇴자나 고령자 등에게 치유와 요양 서비스를 제공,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형태의 농업을 말합니다.
서울에서 퇴직자들이 충남 홍성의 은퇴 농장처럼 거기서 들어가가 거기서 노시면서 일하고 싶은 의향이 있으면은 자기에게 적절한 일거리를 주고, 그러면 거기에서 많은 돈은 바라지 않지만 용돈도 좀 벌고.
연구진은 사회농업이 도시 은퇴자의 심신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며 사회농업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베이비붐 세대의 본격적인 은퇴가 시작되며 사회농업을 찾는 도시민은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시민의 농업농촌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도 사회농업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지난해 시행한 농업농촌 국민의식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은퇴 이후 귀농 귀촌 의향이 있는 도시민 비중이 37.2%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구진은 사회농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부 지원이 확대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현재 지원 대상이 공동체 중심으로 편중돼 있어 이를 개인 단위 농가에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회적 농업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우리나라 정책 사업들의 전제 조건들이 거의 대부분 공동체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 사업을 해놨어요. 이렇게 공동체가 하든 아니면 개별 농가가 하든 여기에 관심이 있는 모든 농민하고 농장들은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농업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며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사회농업. 위기에 처한 국내 농업을 회생시킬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NBS 이호철입니다.